음. 자, descry. 어, descry 하면은 우리가 뭐가 나와야 되냐? 어근 먼저 봐. Decry가 나오죠. 비난하다, 헐뜯다. 그쵸? 비난하다, 헐뜯다. Decry부터 갑시다. 비난하다, 헐뜯다, derogate. 뒤로 가, 이 새끼야. 문 밖으로 나가, 이 새끼야. 그쵸? Derogate. 또 우리가 배운 게 denigrate도 배웠죠. Denigrate. Denigrate. 그쵸? Denigration이 명예훼손이란 뜻이에요. 명예훼손. 또는 더럽히기, 뭐 이런 뜻입니다. 더럽히기. 그쵸? 음, 명예를 훼손하는 게 명예를 더럽히는 거잖아요. Denigrate. 야, 요즘에 저기, 어, 저기 환준아, 요즘에 보니까 너 보고 개또라이라 그러던데. 누가 그래요 해야지. 어, 데니가 그랬어. 데니가 그랬대. 됐죠? Denigrate. 데니가 그랬대. 데니가 그랬대. 비난하는 거죠. 개또라이라고. 그죠? 어. 그래서 denigrate에서 negrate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negate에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negate. Negate가 반박하다잖아요. 반박하다. Negate. 반박하다. 뭐 부인하다, 부정하다. 부인하다. 부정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negati, negative의 뜻이에요. 그렇죠? Negative의 뜻이다. Deni, 아, denigrate 부정, 뭐, 명, 형용사로는 부정적인이란 뜻이 있으니까. 부정적인. 그래서 시험 문제, 네, negate가 negative하고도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고요. Naysay가 부인하다, 거절하다죠. Naysay. 얘가 부인하다, 거절하다. 거절하다. 이런 뜻이죠. 다 이제 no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decry는. 자, decry고 descry하고 그래도 잘 이해가 안 가요. 그럼 de가 down이잖아요. Down. 아래를 보고 claim이죠. 외치는 거죠. 자, 아래를 보고 와 외치는데. 그쵸? 외치는 거야. 그쵸? 음, 그래서 아래를 보고 외친다. Decry. 아, 요렇게도 잘 안 되죠. 어. 이렇게도 잘 안 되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Disclaim은 뭘까요?
Disclaim. Claim부터 합시다. Claim. 이 claim이 붙으면은 cry, 외치다라는 뜻이거든요. 외치다. 그럼 disclaim은 부인하다, 포기하다예요. Disclaim 써봐. 부인하다, 포기하다. 그쵸? 말하고 멀리 가는 거잖아. Claim 소리치면서 멀어지는 느낌이잖아. 뭐 디, 리, 그치? 어, 멀어지는 느낌. 안 하겠다고 소리친다. 이렇게 해도 되죠. Dis 안 하겠다고 소리친다. 그러면 declaim은 뭐예요? 얘랑 비슷한 declaim은. 얘도 소리치는 건데 아래에다 대고 소리치는 거잖아. 그쵸? 아래를 보고 소리치는 거예요. Declaim은. 그래서 연설하다, 열변을 토하다죠. 연설하다, 열변을 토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알아요. Disclaim과 declaim 아직도 혼동하고 있다는 거를. Disclaim은요, 소리치는 거야. Dis 안 하겠다고. 소리치고 멀리 가는 거야. 아, 안 해 하고 멀어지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부인하고 포기하고 거절하고 이런 느낌이고, declaim은 아래를 보고 외치는 거니까 연설하다, 낭독하다, 열변을 토하다 이런 뜻이고. 그러면은 그런데 여기서 declaim against 한번 써봐. 이게 이제 웃긴 거예요. Declaim against. 요렇게 쓰면 어디 어디에 반박하다라는 뜻이 돼요. 어디 어디에 무엇 무엇을 비난하다. 어디 어디에 항의하다. 이런 뜻이 돼버려요. Declaim은 연설하다인데 무엇에 대항하고 반대해서 연설하는 거니까. 그죠? 비난하고 항의하는 거죠. 더 중요한 게 있죠. Reclaim 써보세요. Reclaim. 자, 오늘 그럼 다 했어요. Disclaim은 뭔지, declaim은 뭔지, reclaim은 뭔지. 얘가 되찾다죠? 되찾다. Reclaim은 되찾다입니다. 반환을 요구하다. 좋죠? 두 번째, 반환을 요구하다. 요건 기본적인 뜻인데 <clears throat> 독해할 때는 이런 되찾다도 있지만 세 번째 개척하다 별표하고요. 개척하다라는 뜻으로 독해할 때 잘 나옵니다. Reclaim이 개척하다라는 뜻으로 잘 나옵니다. 다시 외쳐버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자고. 다시 달라고 외치는 거고요. 다시 한번 해보자고 그걸 개척하는 거죠. 시작하는 거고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declaim 됐어요. 됐죠? 그럼 declaim은 뭐라? 부인하고 포기하는 거야. 얘는 이제 declaim은 연설하고 열변을 토하는 거고, 그럼 decry는 disclaim에서 나온 거고, 얘는 원래는 weary에서 나온 거예요. 얘는 비틀다죠. 비틀. 비틀어서 비난하는 느낌이에요. 그쵸? 비틀어 비난하는 느낌. Decry. 어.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descry 봅시다. 아, de는 아래를 보고, 봐봐. De는 어려워. De는 아래를 보고 외치는 거죠. 그쵸? 클레임하는 거예요. 소리치는 겁니다. 뭐라고 소리칩니까? 서치, 찾았다고. 이때 서치죠. 찾았다고 소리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발견하다죠. 그러니까 알아보다, 발견하다, 화살표하고 찾다라고 쓰세요. 찾다. 이렇게 해서 찾다라는 뜻이에요. 서치했다라는 얘기죠. 어, 아래를 보고 오, 찾았다 하는 거죠. 그죠? Descry는. 자, 참고로 뭐 behold, behold 감탄하며 보다죠. 그쵸? Discern은 식별하다, 분간하다. 식별하다, 분간하다. 우리가 이제 discriminate라고 많이, 많이 하죠. Discriminate. Discern. Discriminate가 뭡니까? 식별하다. 그쵸? 식별하다. 식별, 구별하다. 자, 동사로 쓰이면 근데 형용사로 쓰이면 구별하는, 차별하는 이죠. 형용사로 쓰이면 구별하는, 차별하는. 이게 이제 discriminate예요. 됐죠? 그러면 얘의 반대말은 뭐예요? 반대말은 indiscriminate죠. 그럼 차별을 하지 않는 거네요. 구별하지 않는 거네요. 그래서 가리지 않는 이죠. 무차별적인이죠.
그럼 감정이 없는 거네요. Ruthless죠. 요렇게 이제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Incri, indiscriminate 동의어로 ruthless, 무자비한, 가차없는, 인정사정 없는 이란 뜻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무차별적이고 그런다는 얘기죠. 음. 자, 좀 어, descry, 뭐 클레임 설명을 다 했고요. 어. 자, designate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왔는데 어, 그냥 그냥 하면은 쉬워요. Designate, 임명하다, 지명하다 이렇게만 외우면 쉬운데 일단은 designate가 indicate의 뜻이 있다는 얘기야. 가리키다, 나타내다, indicate. 써보세요. 이렇게 뭔가를 가리키고 나타내는 그런 뜻도 있지만은 뭐뭐라고 부르다, 임명하다. 그쵸? 뭐뭐라고 부르는 거니까 특별한 이름에 의해서 불려지는 거거든요. 불, 불, 부르는 건데 무엇에 의해서? 특별한 이름에, 이름에 의해서 불려지는 거죠. 명명하고. 그러니까 entitle. 여러분들이 나한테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건 뭐예요? 타이틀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권한을 부여하다 이런 의미도 있다는 얘기야. 부르다에서 나온 거고. 다음에 임명 지명하다에서 nominate도 많이 했잖아요. Nominate. 그쵸? Nominate. 후보자로 지명하다, 임명하다죠. 우리 아카데미 시상식 같은 거 보면 nominate 되었다고 얘기하잖아요. 즉, 몇 명이 지명된 거죠. 그쵸? 음. 자, 뭐 그래서 지명하다인데 뭐 하나하나씩 봅시다. Indicate 여기 나왔네요. 그죠? 어. 어, 사 번이 있네요. 지명된 이란 뜻이 있네요. 명사 뒤에 써서 아직은 취임은 안 되고 지명된. 아. 자, 어, 요거 중요한 거예요. 어, 여기, 여기 써봐. 어. 쓰세요. Appointed, 지명된 거죠. Nominate, nominated, 지명된 거죠. 그죠? 그러나, 뭐, 나, 아, 이건 아닌 거예요. 뭐가 아니냐면, 아직까지, 예, not yet installed 된 건 아니에요. Installed 된 건 아니다. In office에.
In office에. 자, 이렇게 써놓으세요. 이게 nominate예요. 아, 저기 designate입니다. Designate. 그러니까 office에서 아직 install된 건 아니라는 얘기야. 지명은 됐지만. 자, 대통령 선거가 됐습니다. 그럼 이월 며칠부터 대통령 임기를 해야 되지만 대통령을 언제 뽑아요? 십이월 달에 뽑잖아요. 그러면 이월까지는 뭐예요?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으로 지명만 된 거죠. 대통령 역할은 못 하잖아요. 자, 그래서 시험 문제 어, inaugurate 써보세요. Inaugurate. 얘가 뭡니까? 취임시키다입니다. 취임하다가 아니야. 무조건 타동사예요. Inaugurate는. 얘의 동의어로 install이 시험 문제 나온 적도 있죠. Install. 우리가, 우리가 인, 컴퓨터에 보면 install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Install한다. 그게 이제 install한다, 설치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취임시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inaugurate 하고 동의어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뭐 명사 뒤에 써서 뭐 아직은 취임 안 되고 지명된 거다. 그래서 지명된 뭐 여기서 뭐 어, 하지석하고 designated 이러면은 이렇게 해서, 그죠? 이렇게 꾸며준다는 얘기야. 명사 뒤에서. 우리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 Present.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present는 무슨 뜻이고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present는 무슨 뜻이에요? 얘는 현재의라는 뜻이고 명사 뒤에서 꾸며주면 이렇게 그러면 얘는 참석한 명사죠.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명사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면은 어? 지명은 되었지만 아직 임기를 수행하는 기간은 아니에요. 지명만 되고, 그렇죠? 그래서 아직 이렇게 어, 취임을 한 건 아닌 상태. 그게 designated다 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음. 자, 동의어 봅시다. Indicate name, denominate. De는 여기서는 이제 강조로 쓰인 거예요. Nominate 하고 똑같죠, 그죠? 뭐뭐라고 이름 짓다. Denominate. 음. 음. 자, dub 별표합니다. Dub. 음. 이름을 주다. 우리가 이제 우리가 형용사형으로 dubbed를 하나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별명이 붙여진 이란 뜻이죠. 형용사로 별명이 붙여진.
이름이 붙여진 거잖아요. 그런데 이게 dub가 원래 뜻은 뭡니까? 우리가 더빙한다 그래서, 그쵸? 재녹음이죠. 그리고 뭐뭐라고 부르다라는 뜻도 있고 찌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 dubbed는 여러분들 쉽게 외울 수 있죠. 더 묻은, 더 붙은 이름이에요. 더 붙은 이름, 더 붙은 이름, 더 붙은 이름, 이름, dubbed, 더 붙은 이름, dubbed. 뭐 상관은 없고요. 우리 이제 어, 더빙하면은 재녹음이고, 재녹음, 더빙한다 그러고, 얘가 뭡니까? 기사죠. 기사. 그러니까 왕 밑에 있는 기사, 뭐 기사도 정신. 옛날에 왕이 기사, knight를 저기 knight직을 수여할 때 어떻게 수여했냐 하면은 막대기를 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찔렀어요. 이렇게 어깨를 딱 보고 얘는 아닌 것 같고 몸이 약한 것 같고 찔렀어요. 그리고 오다가 얘는 이제 기사가 못 된 거예요. 왕이 이렇게 찔러야 되거든. 에이, 기분이다. 다 찔러줬어요. 그러니까 얘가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쵸? 기사가 됐잖아요. 그래서 그날 밤에 나이트에 가서 놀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재밌는 건데. 자, 그래서 이 dub가 이제 이름을 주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기사가 아니었었는데 이렇게 왕이 어, 찔러, 어깨를 찔러서 뭘 준 거예요? 이름을 준 거잖아요. knight라는 기사라는 이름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이름을 주다. 뭐 어근에 assign 뭐 많이 했죠. assign 할당하다. consign 위탁하다. 소포에 큰 사인을 하고 나서 우체국에 맡기잖아요. 그죠? 일로 전해주세요 하고 작은 사인 안 합니다. 사인을 할, 뭔가 맡기면서 사인을 할 때는 눈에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큰 사인을 하잖아요. 그래서 큰 사인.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Desolate, 뭐 뒤에서 혼자 늦게까지 있었다. 많이 했죠? Desolate, 우리 이제 저기 중요빈출에서 대설, 큰 눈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큰 눈에 쌓여 아무도 드, 들어오지 못하는 거예요..